합동 위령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코로나 사건으로 해가지고 정부에 적극 이렇게 동참하는 의미로 우리 이사님들만 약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고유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분향 강신이 있겠습니다. 나정태 대표이사님 앞으로. 위에 올라가서. 예, 선생님 그대로 계시고요. 예, 다음은 참신 순서가 있겠습니다. 유족 전원 자리에서 일어나서 묵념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동 묵념. 예.
요즘 이렇게 놓습니다. 예. 자, 이사님들요 사진 받게끔 이렇게 보기 좋도록 쭉 다 서시소. 예. 이렇게 약간 예, 이렇게 전부 다 횡으로 다 서주이소. 예, 다 전부 놓도록. 예.
그래, 조금 뒤로 가고.
자, 예, 전부 다 놓도록.
뒤로 조금씩 물리시고. 예, 조심하세요.
예. 그래, 약간 예, 약간 고개 숙이겠습니다.
그 복관에 조심하세요.
예, 약간 목내 예, 고개 숙이면서 예. 예.
이 밑에가 좀 뛰어가지고
아따. 머리 솔치 없어.
대표님이 안 되지만 입에 살짝 됐다 그냥.
얼마나 뜨거운지.
이거 한개 뒤에 들고 하면 예예, 한 거기 제일 좋지.
요거 하면서 먹으면 돼.
그거 자신 있어. 그거 한 개 딴
저는 음복했습니다. 한 잔.
예. 한잔 해라. 그거 자고. 그 안에 기별도 가지고. 아까 큰 게. 아니, 아까 큰 거.
아니 뭐 됐다. 야.
이하에 가면 되고.
그것도 위하여, 위하여가.
이하에 가면 된다.
미치겠다, 위하여가.
또 지내야 되는데 이거 그거 하면 되나?
저녁에 지내라. 여기서 지내주면 될게.
그거 별도
매일 이제 매년 지내는
이거 보고.
그래.
장의사에 담가가라 이거.
다리는 다른 사람.
아니 그러지 말고 공간을 숫자대로 해가 이렇게 해가 살아
아예? 뭔 다리?
어여, 동자리 줬다더라고 똑같이 줬더라.
그러니까 이 봉지 많이 없는데 뭐.
담아가지고
카바스 사오고 안 가면
어? 그러지 뭐. 그래가지고 하나씩 갖고 다른 사람들 갖고 가고 놔두고.
그래.
이렇게 하네.
박스 여 아니면 쪼그만 박스 아까 있었다. 그 건들 가면 하나 이라도.
넘어가시장 일체가 사진을
일 찍으면 빈 저, 육방이라서.
이게 안 나오지.